늘 숨기는 게 익숙한 사람이었어요. 들키고 싶지 않아 했고 뭔가 제 정체가 탄로날까봐 많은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어요. 그 모든 쾌락에 제 삶을 진짜 막 다 쏟아부었어요. 근데 저는 행복하지 않았어요. 나는 정말 아무것도 아닌 사람인데, 심지어 죄인이었는데 그 하나님은 제게 약속을 주신 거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하늘숲교회 박희원 리더님의 제자 강혜정이라고 합니다. <laughs> 제가 눈물이 많아가지고 방금 전에도 앉아서 이렇게 있는데 너무 눈물이 나는 거예요. 왜냐면은 너무 제 <laughs> 삶에 앉아있는데 이번 강의를 들으면서 아, 진짜 하나님 나한테도 그런 은혜를 주셨지, 하나님 나한테도 그렇게 말씀해 주셨지, 너무 막 그 감동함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저기 앉아있는데 너무 <laughs> 눈물이 나가지고, 저는 여기 하늘숲교회 온 지 이제 다닌 지 오 년이 되었어요. 그래서 제가 십팔 년도에 교회에 출석하면서 성령님을 경험하고 또 성령님을 만난 후로부터 진짜 제 삶에 말도 안 되는 <laughs> 기적들이 많이 일어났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경험한 그 기적을 여기 계신 모든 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어, 여러분들은 기적을 경험한 적이 있어요? 저는 원래 기적이라는 말을 잘 사용하지도 않-, 않았었고, 기적이라고 드는 사건은 제 인생, 제 인생에 한 번밖에 없었거든요. 그게 어떤 거냐면은 제가 고등학생 때 저희 엄마가 저혈압 뇌출혈로 쓰러지신 적이 있었는데, 그때 그러니까 그냥 뇌출혈이 아니라 저혈압 뇌출혈이어서 생존 확률이 십 퍼센트 미만이셨어요. 그때 저희 엄마가 머리를 삭발하시고 머리를 수술을 하실 때 제 마음에 아, 진짜 기적이 일어났으면 좋겠다. 우리 엄마가 아무런 문제 없이 깨어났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있었어요. 근데 진짜 저희 엄마가 아무런 부작용 없이 정말 수술이 끝나고 겨-, 건강을 온전히 회복하신 거예요. 지금도 저 자리에 계셔요. <laughs> 네. 그래서 지금 너무 말가닥처럼 잘 생활하고 계셔요. 그때 제가 처음으로 와, 내 삶에 기적이 일어났다 이렇게 생각했었어요. 그런데 음, 그것도 기적이지만 제 삶에 일어난, 나에게 일어난 온전한 기적은 아니었어요. 그리고 제 삶에 진짜 기적이 일어난 건 제가 스물여섯 살 때였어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지금도 계속해서 제 삶에 너무나도 말도 안 되는 일들이 많이, 기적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어, 제가 지금 이 시간부터 제 삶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나눠드리고 싶은데요. 저를 통해서 제가 만난, 제가 경험한 이 기적을 여러분도 꼭 경험하시길 원합니다. <laughs> 아멘. 여러분들은 아주 어렸을 적에 처음 좋아했던 사람이 누군지 혹시 기억나세요? 오, 저도 기억이 나요. <laughs> 왜냐면요, 제가 아주 어렸을 때 네 살? 다섯 살 때 제가 다녔던 어린이집 선생님을 되게 좋아했던 그 기억이 나는 거예요. 그분의 성함도 얼굴도 기억이 나지 않지만 어, 막 제가 그 감정이 남아있다 했잖아요. 그 마음이 제 안에 남아있거든요. 그리고 또 자라면서 제가 중학교 때 친구를 좋아했고 또 고등학교 때 학교 선배를 완전 좋아하게 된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그 선배가 너무 좋아서 그 선배가 다니는 교회를 따라갔었어요. 저는 어렸을 때 근데 교회를 진짜 별로 안 좋아했었거든요. 오히려 진짜 완전 싫어했어요. 교회가 싫은 와중에도 제가 그 선배가 좋아서 교회를 따라간 거예요. 그러니까 그 늘 제 안에는 누군가를 좋아했던 그 추억이 막 남아있거든요. 근데 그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었어요. 그 사람들의 공통점은 다 여자라는 거였어요. 어, 저는 <clears throat> 어렸을 때부터 여자를 좋아하는 게 아주 자연스러운 사람이었어요. 아주 어렸을 적부터 음, 저는 늘 여자만을 좋아했기 때문에 그 늘 숨기는 게 익숙한 사람이었어요. 저는 아주 아주 그리고 겁이 많은 사람이었기 때문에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에도 늘 제 마음을 들키고 않아, 아, 들키고 싶지 않아 했고 뭔가 제 정체가 탄로날까 봐 많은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목욕탕도 어렸을 때 가본 적이 없어요. 친구들과 샤워를 한 번도 같이 해본 적이 없어요. 왜냐면은 제가 그러면은 죄를 짓는 기분이라고 들었어요. 나의 정체성을 숨기고 내가 그 친구의 알몸을 또 다른 사람들의 알몸을 본다면 내가 그 사람들을 속이는 거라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아직도 기억, 기억나는 게 저는 고등학생 때 제가 여자를 좋아한다는 그 사실이 너무 괴로웠었어요. 남들과 다르니까요. 그리고 저는 평생 그렇게 살아갈 자신이 없었어요.
그리고 제가 나이가 열일곱 살 때였을 거예요. 저는 괴로운 마음이 점점 커져서 우울해졌고 우울해지니까 너무 외로웠어요. 내 편이 너무나도 필요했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가장 친한 친구에게 말하기로 결심했어요. 근데 또 다른 한편으로는 그런 거 있잖아요. 학교에 소문나면 어떡하지? 막 그, 그, 그런 두려움이 제 안에 있었어요. 그래도 지금이 그때가 너무 외로우니까 내가 친구한테 말하고 도망가야겠다 생각했었어요. 그리고 그때 그 친구한테 처음으로 말했어요. 마치 이제 진짜 죄를 고백하듯이, 친구야, 나 여자 좋아해. 그래서 내가 너무 힘들어. 괴로워. 이렇게 말했을 때 그 친구가 제가 원하는 대로 제 편이 되어줬어요. 혜정아, 그건 잘못된 게 아니야. 그것보다 네가 더 소중해. 이렇게 말해줬던 기억이 나요. 그리고 저는 그때 어? 내가 동성을 좋아하는 게 그렇게 잘못은 아닐 수도 있겠구나 라면서 뭔가 자신감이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동성들을 더 좋아하고 만나고 사귀기 시작했어요. 아까 살짝 저희 어머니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저희 엄마는 아주 오랫동안 믿음을 가지셨고 또 자녀들을 그렇게 키우시길 원했었어요. 그래서 늘 좀 이런 표현하기선 죄송하지만 강압적으로 교회에 따라다녔었고, 그리고 교회에서 동성애에 관해 핍박하고 욕할 때 저는 그것을 듣는 게 너무너무 불편했었어요. 그리고 너무 싫었어요. 그 자리에 가는 게. 그리고 나를 이렇게 지으신 하나님이 웃겼거든요. 아니, 나를 동성애자로 지으셨으면서 왜 나를 그렇게 지으시고 나를 핍박하지? 되게 웃기신 분이네? 진짜 별로다. 진짜 싫다. 이런 마음이 제 안에 있었어요. 그렇게 저는 늘 하나님을 욕하고 다녔어요. 그리고 교회를 멀리하고 또 막 엄마가 교회에 가자고 하면 제가 막 오후 세 시까지 자는 척을 했어요. <laughs> 근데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있네요. 주님 감사합니다. <laughs> 그렇게 저는 이십 대가 되었어요. 이십 대가 된 저는 더 대담해졌어요. 여러 여자들을 만났고 여러 동성애자 커뮤니티를 가입했고 여러 동성애자 클럽을 다니기 시작했어요.
또 클럽과 만남에서 더욱더 술을 즐기게 되었어요. 제 이십 대 초반의 삶은 진짜 그 중독 그 자체였어요. 게임에 중독되었었고, 여자에 중독되었었고, 술에 중독되었었고, 클럽에 중독되었었고, 사실 성관계도 임신 걱정이 없으니 되게 자유롭게 많이 하고 다녔었어요. 그 모든 쾌락에 제 삶을 진짜 막 다 쏟아부었어요. 제가 진짜 타락했어요. 그리고 그게 정말 자유로운 삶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때 저는 아무런 걱정도 없었어요. 돈은 하루 벌어서 하루 쓰면 됐고요. 또 교회 가자는 부모님한테 도망쳐서 여자친구와 함께 살기 시작했어요. 그때 지내던 여자친구와 저는 아주 각별했어요. 왜냐면은 같이 살았던 동안 저희는 한 번도 싸운 적이 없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진짜 되게 잘 맞는다는 거 아시죠, <laughs> 여러분? 근데 그리고 더 특별한 거는 그 친구의 부모님도 목회자셨어요. 저도 믿음 좋은 저희 부모님 밑에서 동성애자로 자란 그 어려움을 그 친구도 똑같이 느꼈었고, 서로 교회 욕을 하면서 친해졌고, 서로 하나님을 싫어하면서 친해졌고, 그러다가 사귀게 된 거죠. 그리고 저는 정말 제가 하고 싶은 것만 하면서 하루하루를 살았어요. 자고 싶으면 자고, 놀고 싶으면 놀고, 일하고 싶으면 일하고, 그런 삶이요. 여러분도 혹시 여러분이 하고 싶은 대로 한 삶을 다, 다 하고 싶은 삶을 사신 적 있나요? 네, 그렇게 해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저와 똑같이 느꼈을 것 같아요. 그거는 진짜 행복이 아니라는 걸요. 그때 제 삶을 그 누구도 뭐라 하지 않았어요. 제 마음대로 살았어요. 근데 저는 행복하지 않았어요. 너무 이상했어요. 저는 외로웠어요. 그, 그 외로움이 해결되지 않았어요. 여자친구와 같이 살면서 이제는 가족들 눈치도 보지 않고 많은 하고 싶은 대로 진짜 그 동성애를 즐겼지만 그 어떤 것도 저를 채울 순 없었어요. 그러다가 저희 엄마가 집이 어려워져서 이사를 하면서 여기 하늘숲 교회로 오시게 되었어요. 그리고 어느 날 엄마한테 저한테 연락이 온 거예요.
교회에서 해외여행을 가는데 언니도 남동생도 가는데 너는 안 갈 거냐면서 저한테 연락을 하신 거예요. 근데 저는 엄마랑 언니랑 동생이랑 셋이서만 놀러 가는 게 부러워가지고 저도 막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뭔가 교회에서 간다니까 뭔가 불편했지만 그래도 여행이라고 하니까 따라가고 싶은 거예요. 저희 집은 부모님의 사업으로 인해서 단 한 번도 가족끼리 해외여행을 가본 적이 없었거든요. 네, 그런데 한참 율로 인생을 즐기면서 어, 해외여행도 너무 관심이 많았던 터라서 가족끼리 해외로 여행을 가는데 그게 너무 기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내가 이 여행 가야겠다. 가족끼리 가는데 해외여행에다가 내 돈까지 안 들고 이거 진짜 개꿀일 수도 있겠다. <laughs> 따라가 가볼만 하겠다 이렇게 싶은 거예요. 그리고 그것은 바로 해외여행이 아닌 해외 컨퍼런스였습니다. <laughs> 저는 여행 패키지 이름이 컨퍼런스인 줄 알았어요. <laughs> 저는 공부를 잘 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냥 진짜 컨퍼런스가 무슨 뜻인지 모르고 무슨 패키지 이름인 줄 알았어요. <laughs> 그렇게 제가 몇 년 동안 교회를 다니지 않았었는데 무려 갑자기 해외로 컨퍼런스를 가게 된 거예요. <laughs> 아멘. 네. 그리고 저는 그렇게 밉고 싫어하고 너무나도 싫어하던 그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기적같이 저를 만나주셨어요. 저는 하나님을 만날 준비도 하나도 하지 않았었고 하나님을 미워하는 상태에서 갔었어요. 그런데 그 컨퍼런스 장소에서 하나님은 매 순간마다 저를 변화시켜 주셨어요. 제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을 알려주셨고, 제가 예수님의 이름만 사용한다면 저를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걸 알려주셨고, 꿈이 없는 제게 꿈을 만들어주셨어요. 저는 컨퍼런스를 다녀온 이 주 만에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변화되었어요. 근데 제가 한국을 떠나기 전에 제가 친구들한테 말했었어요. 뭐라고 했냐면은, 내가 만약에 교회에서 여행을 갔다 왔는데 내가 교회를 다녀온다고 함, 교회를 다닌다고 하면은 너희가 내 명치를 쳐라. 너희가 날 뜯어 말려라. <laughs> 저는 근데 컨퍼런스에서 어, 교회에 다니는 사람뿐만 아니라 진짜 하나님 안에서 꿈을 꾸는 사람이 된 거예요.
그리고 귀국하는 날이 다가왔어요. 제가 너무나도 떨리는 거예요. 왜냐면은 제가 하나님을 만난 것이 너무나도 좋았지만 너무 무서웠어요. 다른 한편으로는. 왜냐면은 한국에는 제가 여태까지 동성애자로 살아왔던 삶이 남아있었거든요. 내가 한국에 돌아간다면은 내가 한국에서 다시 그 삶을 직면한다는 게 제 안에 너무 두려웠었어요. 근데 제가 그렇게 떨리는 마음을 안고 한국에 돌아가는 비행기를 탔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비행기 안에서 제게 환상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제 미래에 대한 환상이었어요. 제가 홍대의 어떤 특정 장소에서 바로 우리 하늘숲교회 지교회를 세울 거라는 그 환상을 보여주셨어요. 제가 너무나도 놀랐어요. 그리고 너무 벅차고 또 너무 죄송했어요. 나는 정말 아무것도 아닌 사람인데, 나는 아무것도 가진 것도 없는 사람인데, 심지어 죄인이었는데 그 하나님은 제게 약속을 주신 거예요. 제게 약속을 주신 그 하나님, 죄인을 위해 죽기까지 하신 그 하나님, 그런 저한테 약속을 주신 그 하나님, 제가 그때 그 하나님의 사랑에 너무나도 감사해서 제 삶을 바꾸기로 결정합니다. 그렇게 저는 한국에 돌아가서 친구들에게 제가 동성애자인 것을 고백했듯이 다시 돌이켜서 이제는 제가 그 동성애자 친구들에게 제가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고백했습니다. 하나님이 진짜 살아계시다고, 내가 하나님을 만났다고 그렇게 고백하기 시작했어요. 친구한테 전화해서 내가 하나님이 진짜 계시다는 걸 깨달았어. 하나님이 나를 만나주셨어. 나는 전처럼 살 수 없을 것 같아. 그렇게 제 모든 동성애자 친구들 한 명 한 명에게 전화했어요. 그건 근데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였어요. 저는 동성애자가 들키, 동성애자인 걸 들킬까 봐 무서워서 늘 숨기는 것을, 숨기는 인생을 살았었어요.
그런 숨기는 것이 익숙한 제가 솔직한 제 마음을 말하고 친구들에게 진심을 다해서 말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더욱이 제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거는 사실 제가 이십육 년간 살아왔던 그 삶을 부정하는 행동이었고, 저는 사실 제 삶을 부정하는 그 행동이 너무나도 버거웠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셨고 하나님은 저를 바꿔주실 것을 제가 믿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정말 기적을 경험했어요. 제 삶에 외면했던 것을 직면하게 되었고 제 삶에 회복시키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을 회복시키기 시작했어요. 기적이라는 단어를 인터넷에서 검색하면은 두 가지의 정의가 나와요. 하나는 상식적으로 이로, 상식적으로 생각할 수 없는 기이한 일, 그리고 다른 하나는 신에 의하여 행해졌다고 믿어지는 불가사의한 현상이라고 나오거든요. 근데 저는 기적은 늘 비상적, 비상식적인 현상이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기적은 하나님으로 인하여 정말 말도 안 되는 현상들이 제 삶에 일어나는 게 기적이라는 걸 제가 깨달았어요. 이렇게 제가 오 년이라는 시간 동안 교회에서 또 하나님 안에서 지내면서 제 삶의 기적이 일곱 가지가 일어났었거든요. 사실 그 이상이지만 제가 지금 그 기적을 일곱 가지를 소개해보자면요. 첫 번째는 제가 하나님을 만났다는 기적이고요. 두 번째는 사랑할 수 없을 것 같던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또 사랑할 수 없을 것 같은 나의 가족을, 나의 부모님을 사랑할 수 있게 된 것. 그리고 세 번째는 제가 술 중독, 게임 중독에서 벗어나서 술도 게임도 자연스럽게 생각나지 않게 된 삶을 살게 된 것. 제 삶이 진짜 많은 중독에서 자유해졌습니다. 네 번째는 정말 비관적이고 정말 우울하던 내 삶을 긍정적이고 행복한 삶으로 만들어주신 것. 제가 하나님의 성품을 구하니까 내 안에 있는 많은 부정적인 마음들을 이길 수가 있었어요. 다섯 번째는 제가 아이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laughs> 아이를 진짜 좋아하는데 사실 동성애를 하면은 여성끼리는 아이를 낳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그게 너무 괴로웠었어요. 나는 내 아이를 갖지 못한다는 그 사실이 너무 힘들었어요. 그리고 결혼은 꿈도 꾸지 않았었어요. 당연하죠. 남자와 여자끼리 결혼을 해야 되는데 전 남자를 좋아하지 않았었으니까요. 근데 이제는 제 삶이 아이를 꿈꿀 수 있고 결혼을 꿈꿀 수 있게 만들어주신 것.
제 안에 여자를 좋아하는 마음이 자연스럽게 사라지고 제 안에 남자를 좋아하는 마음이 자연스럽게 생기더라고요. 여섯 번째는 돈이 없었고 또 모을 수도 없었던 하루살이 같은 제 삶에서 하나님의 기업을 꿈꾸고 하나님의 기업을 일으킬 사업가로 성장하게 된 것. 제가 오 년 전에 교회 다 처음 다닐 때 알바비로 사십만 원을 받았었어요, 월에. 근데 지금은 어, 작년에는 일 인 기업이었지만 연 매출을 팔십억 원을 달성하고 있어요. <laughs> 음. 그리고 마지막 기적은 제가 지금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다는 게 너무나도 큰 기적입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네, 이게 오 년 동안 제게 일어난 기적들이에요. 저는 이 중 단 하나라도 사람의 힘으로 변화시킬 수 있었던 건 없다고 생각해요. 이전 기적, 이런 기적들이 일어난 가장 큰 이유는 가장 첫 번째 기적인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알게 되고 제가 그분을 만났다는 거예요. 저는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게 사실 예전에는 굉장히 두려웠었어요. 저는 겁이 많은 사람이었고, 그리고 뭔가 처음에 제 삶을 부정하는 그 느낌이었거든요. 하지만 지금은 너무나도 기쁘고 행복합니다. 나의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을 알릴 수 있다는 그 행복함이 제게 있고, 또 제 이야기를 듣고 여러분께서 예수님을 만나고 싶다는 그 생각이 아주 조금이라도 더 많이 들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제가 너무나도 기쁠 것 같아요. 저는 제 인생에 진짜 남자를 좋아한다는 거를 상상해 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것도 생각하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제 삶의 늘 첫 번째 기억은 여자를 좋아했던 거였고, 하나님이 공평하시다면 나를 여자로, 여자를 좋아하는 사람으로 짓지 않으셨을 거라고 제가 생각했었거든요. 하지만 그게 아니었어요. 하나님은 나를 변화시킬 수 있는 분이시기 때문에 나에게 그런 삶을 허락하셨었고, 정말 저는 정말로 그렇게 변화되었습니다. 어느 날 하나님이 제게 말씀하셨어요. 사랑하는 내 딸 혜정아, 내가 늘 너와 함께하고 있었단다. 내가 단 한순간도 너와 함께하지 않은 적이 없단다. 네가 나를 찾았기에 내가 너를 만나주었단다.
그래서 제가 하나님, 제가 언제 하나님을 찾았었죠? 저는 하나님을 찾은 기억이 없었던 것 같은데요? 그렇게 물어봤었는데 하나님 대답해 주셨어요. 혜정아, 네 엄마가 쓰러졌을 때 정말 내가 살아, 살아있다면은 너 엄마를 살려달라는 그 기도를 내가 들어주었단다. 혜정아, 네가 그 좋아하던 선배를 따라간 교회에서 정말 내가 있다면 모순된 너의 삶을 바꿔달라는 그 기도를 내가 들어주었단다. 혜정아, 너 도망치고 싶다고 한 그때 그 마음속에서는 사실은 살고 싶다고, 사실은 변화되고 싶다고 나를 찾은 소리를 내가 들었단다. 저는 기억도 못하고 저는 생각도 못했던 그 모든 순간은 우리 하나님은 단 하나도 빠짐없이 다 듣고 계셨고 그리고 제 부탁을 들어주셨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은 진짜 살아계십니다. 그리고 지금도 여기 함께 계십니다. 아멘. 여러분들 정말 정말 기적 같지 않나요? 저는 이거 외에도 정말 하나님이 수많은 기적들을 보여주셨고 그걸 제가 경험하게 해주셨어요. 저는 그런 하나님께 너무나도 감사드리라고 이 자리를 빌어서 고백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